자, 이제 이 질문은 지금 오늘 상담을 받으시러 오신 분이 유치원 업계에 지금 이제 계신 분인데 지금 제안이 들어왔나 봐요. 향후에 그 자리에 가도 되는가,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지금 제일 먼저 지금 불빛 때문에 좀 그런데 요 카드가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나요? 요 맨 위에 있는 카드가 자기 방어의 카드, 맨 밑에가 이제 황제 카드, 그다음에 가정 카드에서 Page Pentacle, Knight Pentacle, 그 다음에 Wands 8번 이렇게 떴죠. 결론부터 얘기한다면 아직까지 상대방이 뭐랄까 제안에 아직 확정을 못하고 있다. 이렇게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, 가정카드의 이 지금 이제 Emperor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이지만 나이 드신 분이 이제 있다라고 해서 뭐 남자 같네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업계 베테랑, 이제 굉장히 경험이 많은 사람이다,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업계에서는 꽤 오랫동안 활동하신 분으로 이렇게 판단이 될 수 있고, 세부적인 과정에서 놓고 본다면 여기에 지금 화면에 지금 빛이 자꾸 들어오네요. 지금 Page Pentacle, Knight Pentacle 전부 금전으로 지금 아마 제안이 좀 들어온 것으로 그렇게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금전의 소폭 상승, 임금 인상을 지금 제안을 하면서 지금 8월달 또는 8개월 뒤쯤에 지금 같이 합류해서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현재 이 카드는 그렇게 보는데, 실제 우리 그 내담자께서는 8월달로 지금 제안이 들어왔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네요. 그래서 아직까지 본인도 확정을 못한 게 이제 실업급여 문제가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확답을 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.